어, 팔월 육일이고요. 오전 열 시 사 분이에요. 어, 팔월 육일이 어, 제가 고등학교 때 좋아했던 여자의 <laughs> 생일이에요. 아, 아, 아. 어, 그러고 보니까 제일 오래 사귀었던, 어, 꽤 오래 사귀었는데, 한 이, 삼 년? 삼 년 사귄 여친은 생일이 기억이 안 나네요. <laughs> 아, 신기해. 아, 이거는 김정민이고요. 김정민슬픈언약식 가보죠. 방금 전에 불렀는데 녹음 버튼 안 눌렀어요. 어. 따. 어우. 너를 내게 주려고 난 혼자 둔 거야. 내 삶은 지금껏 나에게 너 아닌 사랑은 그저 스쳐 지난 것처럼 나를 내게 주려고 난 열지 않았어. 내 마음 그 누구에게도. 그렇게 넌 있어준 거야. 나의 방황의 끝에서. 하지만 너 서러워하지 마. 우리만의 축복은 어떤 현실도 우리 사랑 앞에서 얼마나 더 초라해질 뿐인지. 이제 눈물을 거둬 하늘도 우릴 축복하잖아. 뭐 이렇게 입 맞추고 나면 우린 하나인데.
어, 그만 부를까요? <laughs> 목 아파. <laughs> 아, 어, 이거 나중에 노래방 가서 불러야 될 것 같아요. 음, 살살 부를까요? 어, 이거 작사가 박주현 씨예요. 어, 음. 하지만 너 서러워하지 마. 우리만의 축복은 어떤 현실도 우리 사랑 앞에선 얼마나 더 초라해질 뿐인지. 이젠 눈물을 거둬 하늘도 우릴 축복하잖아. 와, 이렇게 입 맞추고 나면 우린 하나인데. 어, 여기까지만 할게요. <laughs> 아, 어, 낮춰가지고 저렇게 긁을 수도 있는데요. 긁어볼까요? 오, 와, 와, 이렇게 입 맞추고 나면 우린 하나인데. <laughs> 징징거린다고 하실 거죠? 아이, 그러지 마요. 뭐 그럴 수도 있지. 어, 저 좋은 주말 되시고요. 멜롱이에요. 멜롱이지 뭐. 어, 제가 저 금요일날 다 털리고 넘어왔어요. 한 이백 불 벌었어요. 이백 불 그래도 버, 어, 청산이 안 돼 있는데, 어, 백 불 벌고, 어, 팔십 불? 뭐 이 정도, 어, 붙은 상태로 넘어왔어요. 그러니까 이백 불 되겠죠. 근데, 어, 뭐 잘 될 거예요. 모르겠어요. 떨어지는 방향으로 뭐 글쎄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. 음. 아이, 천 불까지 벌었는데 아이 참. <laughs> 술 먹고 들어와가지고 다 깡판 났어. <laughs> 깡통 났어. 깡통. <laughs> 다 털렸어요. 네. 뭐 그런, 뭐 그, 그래요. 뭐 하도 뭐 그런 일은 많으니까 큰 그건 아닌데, 뭐 하여튼 그렇게 됐어요. 어, 어, 나스닥이 갑자기 치, 치고 올라가지고 이거 글을 썼지만 나스닥이 갑자기 빡 치고 오르길래 따라 붙었는데 오일하고 같이 쳐 올려서 근데 <laughs> 다 뽀장났죠. 뽀장. <laughs> 아, 끊었어야 되는데 못 끊었어요. 아, 그리고 결국 어, 돌렸어요. 많이 빠진 상황에서 돌려버렸는데 그리고 차, 차, 그리고 뭐 드라마를 봤, 봤나? 어, 드라마를 본 것 같은데 <laughs> 우영우, 우영우 <laughs> 기러기 토마토 <laughs> 역삼역 우영우 이, 이거 한 번 더 봐, 더 보고 보다가 잤어요. 그랬는데 뭐, 뭐 덜 빠졌어요. <laughs> 뭐 월요일에 보면 되겠죠. 모양새는 좀 더 빠질 것 같은데요. 그러길 바래야죠. 예. 좋은 주말 되세요. 멜롱이에요. 멜롱. 인생은 멜롱이에요. 무조건. 멜롱, 멜롱. <laughs> 제가 좀 간사스럽나요? 멜롱멜롱 해가지고. <laughs> 아, 아, 다, 다, 다음 노래로 가, 가볼게요. 뭘 불러야 될지 모르겠어요. 근데 불러볼게요.